네, 안녕하세요. 구몬입니다. 자, 나는솔로 리뷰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어제 이제 삼 화가 방송됐는데, 어, 첫 번째 데이트 장면들이 나왔어요. 음. 데이트, 이제 네, 네 커플이 나왔어요. 그 다음 고독정식 이제 두 분 당첨됐고, 어, 예상대로 흘러갔습니다. 음. 일단 데이트 순서대로 리뷰를 해볼게요. 음. 그리고 이번 화에서는 좀 그 남자들의 그런 계산하는 모습, 그런 부분들이 좀 도드라져 보였는데, 어, 뭐 그거에 대해서도 설명드리고, 일단 첫 번째 데이트 장면은 순자님하고 영철님, 예, 영철님, 이 둘이 열한 살 차이예요. 영철님이 순자님을 선택하셔서 굉장한 그런 매너와, 어, 자상함, 음, 다정함으로 순자님을 홀렸다. 어. <laughs> 순자님이 전형적인 그런, 어, 삼성을 다니시는 여성분의 모습을 보여줬어요. 그래서 오늘 그것까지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아직 이제 이 일차입니다. 아, 아직 이 일차고, 어, 첫 번째 데이트 선택을 했다. 아, 영철님은 순자님을 선택했는데 사실 조금 의외였습니다. 아, 순자님을 할 줄 몰랐는데 사실 영자님을 할 줄 알았죠. 음. 의외였고, 이 순자님을 선택한 이유는 자기소개에서 생활력이 강한 모습과 이런 막 대학원까지 다니는 그런 진취적인 모습, 그러니까 일도 열심히 하고 또 가정적인 모습도 있고 생활력도 강하고, 어, 그런 모습에, 어, 선택을 했다고 했어요. 근데 순자님은 이 영호님, 예, 영호님을 원했는데 영호님이 동탄 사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거리가 가까워서 이제 피겠다. 음, 근데, 어, 처음에 영철님 나오는 거 보고 이렇게 좀 약간 실망하셨거든요. 그 이유가 이 되게 첫 데이트 부분을 보면은 처음에 둘이 앉아서 얘기하는데, 어, 나 올 줄 몰랐죠 이런 얘기하는데 순자님이 야, 살짝 퉁명스럽고 까칠하세요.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나이가 많다 보니까, 어, 관심 대상에서 제외한 것 같은데 갑자기 이제 영철님이 나오니까, 어, 그리고 또 영자님한테 관심이 있다고 생각을 했다. 음, 그렇게 보였죠. 근데 이제 영철님이 굉장히 말씀 잘 하시고, 어, 순자님에 대한 칭찬, 어, 이런 부분 칭찬했죠. 어, 내가 너를 선택한 이유는, 어, 생활력이 강한, 강한 모습, 그리고 이렇게 열심히 사는 모습이 보기 좋았다. 그리고 굉장히 잘 들어주십니다. 영철님이. 예, 순자님 얘기를 잘 들어주셨어요. 대화를 잘 이끌어내고, 음, 거기 이제 대게까지 이제 발라주는 요런 모습에, 이런 자상한, 자상한 모습에 반했다. 어. <laughs> 그리고 계산까지, 마지막 계산까지 삼십만 원 나왔는데 영철님이 내셨어요. 어이, 멋있었습니다. 어. 보통은 선택받은 사람이 계산을 해요. 음. 선택을 해주면 이제 고독정식을 피하니까 어쨌든. 음. 그리고 또 감사하니까. 음. 근데 이 순자님부터 말씀드리면 전형적인 삼성전자 여성의 모습이었다. 이게, 어, 이분이 이제 나이가 지금 서른이에요. 서른이지만 보통 삼성전자 취업하시는 분들 보면은 대학교를 안 나오셨어요. 대학교 안 나오거나 아니면은 어린 나이에, 보통 저희 와이프 같은 경우도 스무 살에 바로 입사를 했거든요. 음. 블루칼라 계열이니까. 예, 블루칼라 계열이니까. 순자님을, 순자님 블루칼라는 건 아니고, 그래서 어린 나이에 이제 타지, 보통 삼성이 이제 경기도권이나 평택, 뭐 천안도 있고, 그러니까 되게 여러 곳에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타지에서 기숙사 생활하거나 자취하거든요. 그러면은 굉장히 외로워요, 어린 나이에. 그리고 본가라든가 자기 고향이라든가 왔다 갔다 하기 쉽지도 않고. 그러면 이 나이 많은 엔지니어들, 이 남성분들이 이렇게 자상하게 접근 많이 합니다. 그래서 삼성전자 다니시는 여성분들이 결혼을 빨리 해요. 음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와이프 이제 소개로 만났는데 사실 이렇게 만나기가 쉽지가 않아요. 보통 그 안에서 해결하죠. 맨날 보던 사람이고 같이 일하고 또 잘 알죠. 음. 그래서 삼성전자 사내 커플 굉장히 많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외로운데 이렇게 나를 챙겨주는 남자한테 반하게 돼 있어요. 의지하죠. 나이가 어리면 어릴수록 더 그럽니다. 그리고 이 영철님 보면 나이가 이제 마흔한 살이에요. 그러니까 사십인데 이 정도는 해야죠. 음, 이게 이 정도는 하는 게 저는 정상이라고 봐요. 음. 결혼은 왜 못했냐? 이 결혼은 이제 여행을 많이 하고 이제 자기 어떤 그런 라이프 스타일이 중요하니까 좀 늦으신 것 같은데, 이게 데이트하는 장면 보면 연애를 또 많이 해보신 것 같아요. 음. 굉장히 몸에 배어있다, 이 매너가. 매너 보여, 배, 배어있고, 또 일 회차에 고기도 혼자 다 구웠거든요. 음, 그런 거. 그런 자상함, 다정함, 어, 그리고 상대방 얘기 잘 들어주고, 본인도 얘기 말 잘하고, 이런 연륜에서 느껴지는 모습이었다. 음. 그러니까, 사람은 괜찮은 것 같아요, 영철님은. 데이트하는 모습 보니까, 어, 여자를 대할 때 어떻게 대하는지 알고, 음, 괜찮다. 이 대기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이게 먹, 먹으러 가는 게 중요하죠. 중요하지만, 데이트는 상대방 여자, 남자를 알아보러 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대게에 집중을 하지 않고 순자님한테 집중하는 모습, 이런 게 전형적인 데이트 그런 정석 같은 모습이에요. 이렇게 해야 됩니다, 남성, 남성분들. 근데 데이트할 때 먹는 거에 집중하시는 분들 많잖아요. 이를테면 뭐 십칠 영수라든가, 어, 구기 때 영식이라든가 이런 뭐, 아, 우리 먹고 대화합시다, 뭐 이러, 이러, 이러면 안 됩니다. 이렇게 영철님처럼 먹는 거에 집중하면 안 돼. 예. 여자한테 집중하고 남자한테 집중해야지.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. 데이트가 중요한 거다. 그런데 이제 다음 주에 이 순자님 알아봤고 영자님 알아보는 이런 다음 이야기가 보여졌는데, 아, 좀 이런 게 좀, 아, 이게 사람은 괜찮은데 좋은 남자냐 아니냐 판단하기가 이거 좀 애매해요. 애매하고 저는 별로라고 보는데, 이게 돌아오는 차 안에서 막 순자님 손금 보면서 손터치를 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거, 이거 이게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. 손금 원래 손금 보면서 손터치 합니다. 근데 너무 이렇게 좀 이렇게 주물럭거리시더라고. 어. 여자들도 알고 다 알아요. 음, 우리 시청자도 다 알, 알잖아요, 우리.
그러니까 이거 여기까지는 좋아. 그러면은 순자님한테 직진을 하는 게 저는 맞다고 봐요. 첫 번째 선택을 했고, 그리고 영자님은 첫인상은 첫인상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, 본인이. 근데 다음 주에 이렇게 아 나는 이제 순자 알아봤고, 어 그리고 또 다른 분도 또 염두에 두신 것 같아. 현숙이었나? 음. 이런, 근데 이제 영자님하고 순자님 이 둘 중에서 이런 재는 듯한 모습 보여지는 거, 이런 게 좀 굉장히 깼습니다, 사실. 어, 그렇게 무겁거나 한 여자를 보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다. 음. 글쎄요, 뭐 한 살 차이예요. 영, 영자님도 어, 구십사 년생이다. 서른하나고 서른 살이니까 나이 차이는 열 살, 열한 살 이미 차이가 많이 나죠. 어, 다들 여덟 살, 아홉 살 다 차이 납니다. 어, 나이들이 더 많아, 어, 이 적어, 나, 어, 나이들이 적어서, 어, 영철님하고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데, 어, 영철님이, 어, 이렇게 조금 나이가 사십일이면, 그리고 순자님도 이미 반했어요. 반했는데 좀 직진하면 좋을 텐데, 아, 이런 이 재는 듯한 모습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커플이 안 될 가능성이 좀 농후해 보인다. 어. 순자님이 이런 모습 보면 사실 좀 깨요. 음. 이게 이미지가 좋았다가 어? 영자님이랑? 이게 조금 뭐 <laughs> 사람에 따라서 스타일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그 이런 모습 보고 이제 깨시는, 어, 깨는 마음을 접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, 아니면 어 내가 이겨야겠다 뭐 그렇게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. 근데 영철님이 나이가 많아서 그렇게 경쟁력이 있냐? 경쟁력이 있어 보이지는 않습니다, 사실은. 예. 왜냐면 순자님도 영호님한테 관심이 있었는데, 어, 모르죠. 영호님이랑 이제 뭐 러브라인 있을지 없을지 모르지만, 그래도 일단 영철님이 데이트 갔다 와서 너무 좋았다. 근데 역사는 밤에 일어난다. <laughs> 이게 영숙님이 말씀하셨는데 주무시더라고요. 아, 좀 이런 부분, 아, 이런 부분 좀 아쉬웠지만, 영자님하고, 어, 이렇게 하는 모습이 좀 별로였습니다. 아, 아. 모르겠어요. 처음부터 이렇게 조금 이렇게 적, 적극적으로 이렇게 알아보고 막 손 터치하고 이랬는데 둘 알아보면 좀 깨요, 사실. 어, 처음부터 좀 안 그랬으면 나 그냥 나는 순자님 알아보러 왔다. 어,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좀 심플하게 알아보고 데이트했으면은 어, 다른 사람도 염두에 두고 있구나. 그럼 둘 중에서 이렇게 어, 누가랑 내가 더 잘 맞지? 이런 모습이었으면 좀 어, 이렇게 깨지는 않는데, 아, 영철님이 순자님한테 너무 이렇게 손 이 터치하는 모습이나 이 데이트가 너무 좋았거든, 사실. 어. 내가 순자였어도 어, 좋을 것 같아. 영철님이 이렇게, 이렇게 자상하게 해주시는 모습이. 왜냐면 나이가 안 느껴질 정도라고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. 그러니까 열한 살 차이도 자기는 괜찮다 이래버리니까 처음에 이 나이 때문에 순자님이 되게 뭐라고 했거든요. <laughs> 나이 사십 뭐야 막 이러면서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영철님의 모습에 좋게 봤는데, 물론 다음 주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, 예고편만 보면은 영자님하고 좀 순자님의, 이제 순자님 알아봤으니까 어, 나 이제 알아봤어. 이제 영자 알아봐야겠다. 약간 요런 느낌이라 아, 좀 별로였습니다. 음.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 어. 그래서 다음 주에, 어, 다음 주에 과연 랜덤 데이트를 하는데 다음 주에 음, 영철님이 누구랑 이렇게 더 집중을 하는지. 음. 아, 근데 뭔가 다음 얘기 보면 이 영자님한테 집중하는 모습이 보여져서 일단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다음 주에 지켜보겠습니다.